여러분, 제가 휴게소에서 이거 붙은 걸 봤거든요. 어쩌면 옳은 소리를 했는지 몰라요. 봐요. 받침 하나 뺐을 뿐인데 인명대처, 사람의 운명은 아내에게 달려있다. 두 번째, 진인사 대처명, 대천명이 아니라 대처명입니다. 최선을 다한 후에 아내의 명령을 기다려라. 오바. 세 번째는 지성이면 감천이 아니라 지성이면 감처다. 정성을 다하면 아내도 감동한다. 아이고, 좋은 말입니다. 다섯, 하나, 둘, 셋, 넷. 네 번째, 천하태평이 아니라 처하태평. 아내 밑에 있을 때 모든 것이 변화돼요. 남성분들 정신 바짝 차려요. 각시 밑에 있으면 편하다고 안 합니까? 그 다음에 다섯 번째, 사필귀정인데 귀천청인데 귀천이지? 사필귀천이지 여보요.
사필 귀정.
사필귀정인데 이거는 두 개 바뀌는구나 받침이. 사필귀처입니다. 중요한 결정은 결국 아내의 뜻에 따르게 된다. 이 말씀이 얼마나 멋진지요. 여러분 남편들한테 보여주세요. 알았지요? 남편이 좋은 자리 앞자리 다 배려해서 앞에 보고 가라고 뒤에 딱 앉아주니 얼마나 이 평화로운지요.
하고 새끼가
여보, thank you.
얘는 지가 까불어서.
지들끼리 이렇게 지가
들어. 들어요.
얘는 지가 까불어서.
까불어서. 아이고 세상에.
이게 넘어다니고 막 이러다가 자빠져서 막
아이고야.
아파.
이름이 뭐예요?
1시기, 2시기, 3시기.
아, 1시기, 2시기, 3시기. 아, 귀에 있네, 거시가.
태그가.
바코드가. 네.
이거는 이제 이걸 확인하면은 얘네가 어떤 검사 받았고
예. 예.
아.
치료를 받았고 이게 다 나와요.
이거 날 때 어떻게
예?
이 표를 받는 거 등록을 하는 게?
야는
새끼 나면
예.
자네는 이렇게 거품이 나요? 거품이 나요?
열심히 파니까.
거품이.
얘 침하고 섞이니까요.
다 먹었잖아, 이제.
아, 얘는 얌전하네, 우리.
이제 아니, 많이 나오니까.
그지? 이게 우리 애기 때 해야 할 짓을 지금 하네. 어? 애기 때, 베비머세대야.
이제 안 나온 게 이제 그만해.
안 가?
오!
이리 와.
나쁜 놈이래.
야, 이리 와. 너는 양심 불량이. 어디 일식이 네가 힘세다고 이게. 나하고 한번 해볼까?
에?
어디 큰다고 어디 동생 거 뺏어 먹냐 네가. 이리 와. 어? 동생 거 어디서 뺏어 먹고.
그게 일식이네. 세니까.
일식이 임 자식 제일로 크면서.
힘이 제일 좋아요.
아.
예, 그러니까 이거 막 이리 와.
제일 먼저 태어나가지고.
이리 예, 이 나쁜 놈이야 너는.
에?
양심 불량이 나 싫어하거든. 들어가.
너는 혼났다.
아니, 젖병을 물려주세요. 그럼 계속 그것만 빨고 있어요.
그럼 빈병을 눌러줘요. 어, 어. 아이고.
나중에 양심 불량이 어디 동생 거 뺏어 먹으려고 그냥, 어?
아이고. <laughs> 우리 애기 때 할 일을 지금은 해, 참.
원래 송아지들이 젖이 안 나고 어머니 거 미리 저 특성이 있네.
네, 쳐요. 네. 그 습성이 있어요.
예.
아이고.